트리플제이 모그라미 이벤트! 야, 트리플제이 영상에서 처음으로 협찬 영상이 들어갔다. 박수! 나 같은 쪼렙한테도 이렇게 신발을 협찬해준 모그라미에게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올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그래서 나만 이렇게 신발을 가질 수가 없잖아. 심지어 모그라미에서 날 위해서 내가 리뷰를 한다고 얘기를 했더니 세 가지 컬러 다 보내주셨단 말이야. 그래서 이 신발을 가지고 너희들한테 지금부터 이벤트를 할 거야. 내 영상을 본 친구들은 알겠지만 나는 뭐 이벤트 그렇게 거창하게 하는 편이 아니야. 간단하게 할 거야. 이 중에 두 가지 컬러를 랜덤으로 보내줄 거고 사이즈는 270 사이즈다. 그러니까 진짜 필요한 친구들이 응모를 하면 더 좋겠지. 발 사이즈 270 사이즈 기억해 주고, 이벤트 방식은 간단해. 내 영상을 보고 구독을 누르고 댓글에다가 이메일 주소 하나 남겨놓으면 추첨을 통해서 두 명에게 랜덤으로 컬러 두 개를 보내주도록 할게. 항상 얘기하는 거지만 형이 쪼렙이라서 아직 이 정도밖에 못하는 거야. 알잖아. 형이 렙업하고 만렙 찍으면 너희들한테 이 정도밖에 안 하겠니? 응모기간은 9월 30일 밤 12시까지야. 그때까지 댓글 남겨주고 구독 꼭 눌러주면 너무 고마울 것 같아. 나중에 이벤트 당첨 끝나고 당첨 안 됐다고 구독 취소하는 그런 양아치 짓은 하지 말란 말이야. 형 계속 렙업할 수 있게 좀 도와줘. 자, 난 여기까지. 이 영상 보는 지금 바로 댓글 달고 구독 눌러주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. 그럼 난 다음에 다른 신발 다른 주제로 너희들을 찾아오도록 할게. 안녕.